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의 볼 콘텐츠는 공동 묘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여러분들 지도를 보시면은 대략 여기쯤에 공동 묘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차를 타고 한번 가볼게요. 먼저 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구역이 전부 다 공동 묘지예요. 여기에는 주차장도 있고 이쪽에는 건물도 있고 그리고 가운데는 연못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여기는 뭘까요? 아, 이쪽에는 벤치가 있네요. 사람들이 앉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 바퀴 돌면서 쭉 한번 볼게요. 먼저 주차장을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주차장이 은근히 넓어요. 그리고 주차 라인도 상당히 여유가 있고요. 여기는 차를 대충 대도 상관이 없습니다. 탱크도 지나갈 수가 있어요. 왼쪽 길을 따라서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정원이 있어요. 아름다운 꽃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디테일이 정말로 좋습니다. 여기는 관리가 확실히 잘 되고 있어요. 이분도 열심히 일하고 계시죠. 그리고 정원 뒤쪽에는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민트색으로 포인트. 여기 있는 건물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꽤나 커요. 물론 들어갈 수 없는 게 약간 아쉽군요. 그리고 건물 뒤쪽에는 여기 탱크 하나 있고 보시면은 공중전화가 있네요. 여기 왜 공중전화가 있는지. 그렇다면은 제가 homing launcher를 한번 쏴보겠습니다. 발사! 보시! 어, 보시면은 공중전화를 부실 수도 있어요. 오케이. 하이요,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묘지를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묘비 하나하나마다 문구가 써져 있어요. 알아이피 공칠이공사구 하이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비석 모양이 하나하나 다 달라요. 써져 있는 문구도 다 다른 것 같고, 얘는 검정색, 얘는 십자가 모양, 이런 식으로 관 모양으로 된 것도 있어요. 제가 시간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은 점심, 저녁, 밤, 아침. 아침이 뭔가 무서우니까 아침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확실히 분위기가 좀 좋아졌죠? 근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 있는 비석들이 뭔가 좀 비슷한 게 많네요. 십자가 모양 비슷한 거 몇 개 있고, 얘도 비슷한 거 몇 개 있고, 얘도 뭐 비슷한 것들 많고. 설마 이것도 비석인가요? 정말로 거대하군요. 그리고 보시면은 중간중간 꽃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은 묘비 위치가 층이 져 있어요. 여기는 이 층, 삼 층, 사 층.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에도 묘비가 있고, 그리고 왼쪽에도 묘비가 있고. 어, 여기는 뭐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운 묘비를 두기 위해서 땅을 파놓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잠시만요. 제가 여기에다가 에이번을 소환했습니다. 하이요, 반갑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에이번씨. 미안합니다. 나오시면 어떡해요? 에? 다시 들어가세요. 근데 이곳 같은 경우는 주인이 있기 때문에 제가 멋대로 쓰면 안 돼요. 여기는 이제 막 생겨난 무덤 같고요. 그나저나 눈이 아프기 때문에 시간을 좀 바꿀게요. 확실히 날이 밝은 게 좋군요. 어, 여기에도 또 꽃이 있어요. 여기도 꽃이 있고 여기도 꽃이 있고. 발사! 이곳에 있는 꽃은 물리 엔진이 적용됩니다. 제가 움직일 수가 있어요. 여기 있던 꽃을 옆에 있는 분한테 주겠습니다. 이제 이 꽃은 당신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아름다운 연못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근데 진짜 잘 꾸며놨습니다. 분위기가 뭔가 처음에는 무섭다고 생각했는데 계속 있다 보니까 편안한 느낌이 있어요. 어, 여기에서 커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연못 오른쪽에는 아까 전에 봤던 주차장, 그리고 그 뒤로도 묘비가 또 있어요. 모양은 뭐 다 비슷해요. 일정한 규칙을 두고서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묘비 앞에서 담배를 피고 계시는데 왠지 모르게 말을 걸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갈게요. 어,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강아지를 데리고 왔군요. 안녕 강아지야, 반갑구나. 자, 물어와.
어, 강아지가 도망가네요. 다시 올 거예요. 이번엔 연못을 한번 봅시다. 참고로 연못의 깊이 같은 경우는 그렇게 깊진 않아요. 무릎까지 오는 정도입니다. 어쨌거나 다리를 통해서 건너볼게요. 와, 여기 경치가 진짜 좋아요. 이쯤에서 그렇다면은 제가 셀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찰칵. 어, 잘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죠? 그리고 이곳에도 마찬가지로 묘비가 하나 있어요. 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도 묘비가 하나 더 있군요. 그나저나 여기 있는 가로등 이거 깨질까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발사. 아, 깨집니다. 이번엔 시간을 밤으로 바꾼 다음에 제가 가로등을 전부 다 깨보겠습니다. 발사! 발사! 아, 깰 수가 있네요, 이렇게. 어, 근데 이거는 민폐기 때문에 더 이상 하지 않을게요. 이번에는 비석의 내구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homing launcher를 최대 몇 발까지 버티는지 발사! 보시면은 끄떡이 없죠. 한 발 더 쏴볼게요. 준비하시고 발사! 역시나 끄떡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좀비들을 소환하고서 공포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됐습니다. 날씨와 좀비 완벽하죠? 와, 저쪽에 지금 보이시나요? 좀비들이 엄청나게 많이 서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야구방망이 하나만으로 여기 있는 좀비들 전부 다 잡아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뚝배기 나이스 샷! 뚝배기 너클 준비 스타트! 그렇지! 하이어. 오! 오! 마체테! 이것만은 꺼내지 않으려고 했는데. 나이스 샷! 여기도 나이스 샷! 여기도 나이스 샷! 참고로 여러분들 북부 양크턴에도 공동 묘지가 있는데요. 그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보시면은 로스산토스보다 규모는 살짝 작아요. 보시면은 여기에도 비슷한 건물이 하나 있군요. 쭉 올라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는 천사처럼 생긴 비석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요, 뭔가 수상한 무덤이 있어요. 제가 치트를 써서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관이 들어있는데요. 여기 내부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참고로 이 사람이 브래드란 사람인데요. 마이클과 트레버의 친구지만 결국엔 죽고 맙니다. 여기에 묻히게 돼요. 이곳은 네가 있을 곳이 아니야. 참고로 이쪽에 있는 비석들은 부실 수가 있어요. 발사! 보시면은 깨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Oh my god. 이번엔 미니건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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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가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뭐 다 둘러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까지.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